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4월 26일 토요일입니다.
4월 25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혁신과 기술력이 만든 하이닉스와 현대차의 약진. 두 번째 제목은 최상목, 서두르지 않아, 미 재무, 생각보다 빨라.
4월 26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. 사기 신도시 개발. 3기도 착공률 6%에 불과한데. 두 번째 제목은 여전한 탄핵 난타전의 판과 단일화 편승. 2부 리그 자처하나. 세 번째 제목은 미, 빠르게 갈 수도 한, 안 서둘 것. 미조 바심에 말리지 말아야.
4월 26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법의 날, 위기의 법치를 다시 생각한다. 두 번째 제목은 첫 단추 잘 끼운 한미 관세 협상, 본게임도 기대한다. 세 번째 제목은 남아도는 쌀 대책도 없이 양곡법 재추진하는 이재명.
4월 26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 파면되자 김 재수사, 문비리는 이제야 기소. 두 번째 제목은 교수 명함 든 대선 불나방들, 이런 나라 어디 있나. 세 번째 제목은 정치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보여주난 이 AI 토크.
4월 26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국가석학까지 빠져나가는 나라엔 미래가 없다.
4월 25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 싱크탱크 출범 8일 만에 와해. 권력 암투 예고편인가. 두 번째 제목은 계엄 사죄 목소리 나온 국힘, 진정성 있는 실천이 관건. 세 번째 제목은 서두르지 않고 7월 패키지 한미 협상 첫 단추 잘 꿰다.
4월 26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관세협상 뒤말 엇갈리는 한미, 이유 뭔가.
두 번째 제목은 김건희 도이치 주가 조작 의혹은 재수사하면서 명품백은 왜 안 하나.
4월 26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포퓰리즘 양곡법 밀어붙여 K농업 강국 가능하겠나? 두 번째 제목은 한미 7월 패키지 새 정부가 촘촘한 대응으로 국익 지켜야. 세 번째 제목은 문 9, 19 합의 복원 대북 정책 과오부터 반성해야.
4월 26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7월 패키지 합의 조율한 한·미 관세 협상, 오로지 국익 잣대로 투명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도이치 주가 조작 재수사, 검찰 사과하고 김건희 엄벌하라.
4월 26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한미 7월 패키지 합의, 적게 주고 많이 받는 전략 짜야.
4월 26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, 권력 분산 개헌 진심 보여라. 두 번째 제목은 한미 관세 협상 첫발 순탄, 향후 속도 통제가 관건. 세 번째 제목은 윤희숙 사죄, 국민의힘, 윤과 전련, 물고 되길.
4월 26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첫 단추 꿴 관세 협상, 원칙 대응 이어가야.
4월 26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 관세 협상 무난한 출발, 국익 지킬, 7월 패키지, 기대한다. 두 번째 제목은 무전기 갖고 한전투기 촬영한 중 고교생들, 철저히 배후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AI와 실용 강조하면서 원전 확대 말 흐리는 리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